자유분방하다는 말 들을 때 제일 부러워. 정말 자유분방한 사람들한테 신뢰다. <laughs> 나는
헤어진 다음에 그, 그 오빠의 꿈을 내가 먼저 이뤄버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
여자를 잘 그려야지 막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여자를 사랑하니까. 그러니까
어떻게 보면은 내가 나인 게 편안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기도 하고.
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는 나. 이게 계속해서 성취감 느끼고 또 하고 또 하고.
자기 불확실 느끼지 않을 수가 없다. 그걸 느끼는 게 너무 정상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